여러분, 인간은 신이다. 이런 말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신 맞을까요? 네, 신 맞습니다. 그런데 신은 맞는데 어떻게 해야 신이 될까요? 원래는 신이었는데 그런 본성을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지금은 누구나 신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이 되기 위해서는 뭔가 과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겪어낸다면 정말 신이 될 수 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우리의 마음속에 하얀 도화지 하나가 있고요. 까만 도화지 하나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뭔가 처음에 태어났을 때 이렇게 순수했던 생각을 하면 순수한 마음속에서 무엇이든지 그려낼 수 있는 하얀 도화지가 있었고요. 또 무언가 꽉 차 있어서 그 안에서 생각만 하면 다 일어나는 까만 도화지를 갖고 있지 않았을까요? 근데 우리는 살면서 너무 많은 오염과 때가 입혀졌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신이 되려면 이거를 탈색을 해야 될지 어떤 화학 제품을 써야 될지 모르지만 이게 바뀌는 지금의 우리의 무지개 같은 도화지들이 바뀌어야 되는 이런 과정이 정말 필요하다. 그래서 이거를 거듭나는 과정, 깨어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이제 우리가 정말 신이 되려면 이렇게 깨어나고 거듭나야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준비되셨나요? 네, 우리 모두 신이었지만 지금은 아니다. 그래서 진짜 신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과정을 우리 함께 한번 겪어볼까요? 감사합니다.